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새벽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오 편 말씀 중에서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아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참 많은 사람을 만나며 지냅니다. 그 중에 쉽게 잊혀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좋은 모습으로 기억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까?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래도록 기억이 되는 사람이 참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누군가 나를 항상 기억해주고 늘 나를 위해 응원해준다면 힘겨운 광야길을 걷는다 해도 외롭지 않고 담대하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참 기쁜 소식은 이런 분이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를 가장 먼저 생각해 주시고 나를 위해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해주시며 늘 나를 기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오 편에서도 기억하시는 하나님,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그 역사 속에서 언약을 이루어 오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감사시 또 역사시입니다. 이 시편에서 시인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차지하기까지의 역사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하나의 민족으로 형성되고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사, 그 언약을 기억하사 백성들을 끊임없이 사랑으로 돌보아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백성을 늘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 항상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을 우리 또한 적극적으로 기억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과 팔 절, 사십이 절에 보면 기억하다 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팔 절과 사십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기억하셨다라는 내용이고, 오 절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또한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 군데 모두 기억하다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자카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기본 개념은 기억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뜻으로 사람의 정신적인 활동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때로 이 단어가 권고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경우에는 사람들의 망각을 일깨워서 잊어버린 사실들을 떠올리고 기억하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기억하다라는 이 말은 단순히 과거의 어떤 사실을 기억하고 암기하는 정도가 아니라 주의를 기울여 묵상하고 회상하고 스스로를 권면하여 일깨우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영적 행위를 가리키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사랑으로 우리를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지금까지 신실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생각해야 온전한 성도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시편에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온전한 성도, 믿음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아무 조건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억하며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한 백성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시편 백오 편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는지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가장 적고 연약한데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고 온전한 은혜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으로 세워질 수 있었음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동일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지금 이 광야길을 걷는 순간 속에서도 구원의 은혜로 인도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 바로 전적인 주님의 은혜이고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십팔 세기 영국 복음주의 운동에 영향을 끼쳤던 윌리엄 로라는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성도인지 아는가? 가장 많이 기도하거나 가장 많이 금식하는 사람이 아니요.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다. 감사의 영을 갖는 것보다 더한 기적은 없다. 감사하는 영혼은 접하는 모든 것을 복되게 만들기 때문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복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찬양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언제나 찬양해야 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찬양은 하나님을 높이며 기억하는 겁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며 찬양 가운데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찬양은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만 집중시키는 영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 찬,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할 때 주님의 놀라운 임재를, 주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들을 망각하며 지내기 쉬운 정말 연약한 죄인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 원망하고 불평하며 지낼 때도 너무나 많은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다시금 기억하며 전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는 세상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고 우리는 믿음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무한히 선하시며 결코 피곤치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인생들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함으로 영혼의 회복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구하의, 구하라는 것입니다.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구해야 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성도에게 주신 최고의 특권 중에 하나는 기도, 구하는 것입니다. 가장 높으신 만왕의 왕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그분께 당당히 구할 수 있다는 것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우리가 만약 한 나라의 통수권자인 대통령에게 나아가 무언가를 당당히 요구하고 직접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사이라면 대단한 권세를 가진 사람일 겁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 사람들이 참 부러워할 만한 권세자일 겁니다. 하물며 죄인인 우리가 담대하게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응답을 무제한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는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에 세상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를 살리고 회복시킬 수 있기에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와 그의 능력만 구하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그 자체를 항상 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갈망하는 가장 중요한 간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손에 무엇이 들렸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누가 주셨는지를 알고 그분께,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많은 복을 누리고 큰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하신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데 실패한다면 하나님과 무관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온전한 임재를 바라며 기도하는 그러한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늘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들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온전한 믿음, 담대한 믿음 가운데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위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항상 감사하는 신앙생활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의 풍성한 임재 가운데 날마다 행복한, 담대한, 온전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항상 우리를 기억하시고 항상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는 참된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만 구하는 깨어있는 믿음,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